네, 동화나라 챌린지 이번에는 레슬리가로 가보도록 할게요. 르네로 결혼을 한번 해보자고 해야지. 르네가 청혼을 거절했잖아요. 그러니까 르네가 이번에는 청혼을 해보는 거야. 일단 요거 넣어놓고 부르자. 어떻게 불러야 되냐? 잠깐만요. 현재 부지에서 놀자고 부르기. 알렉스 불러볼게요. 근데 좀 친밀도가 떨어진 것 같다. 일곱 시인데도 오네요. 심들은 일곱 시쯤 되면 오나봐. 저녁인가? 아침인데? 자, 이제 보자. 거기 <laughs> 현관문 아니라고. 아, 밥부터 하지 말고 이것부터 하고 마당 앞에서 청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Vanu Marjama?
받아줄러나?
Wambasi?
오, 받아준다.
Hips. Slump Victoria.
됐네요. 이제 결혼하면 되겠어. 오늘 해야지.
Ebony.
Rashu!
방금 약혼한 사이가 되었고요.
Yuck.
이거 무슨, 이거 뭐냐? 맥앤치즈? 맥앤치즈 같이 먹고 결혼하면 되겠다.
Yeah, Payfim.
맥앤치즈 같이 먹자 해가지고. 일 인분은 아니겠지? 아, 일 인분인데? 아, 일단 혼자 먹자. 혼자 먹고. <laughs> 이해해 줄 거야. 야, 알렉스 장난 아니다. 와가지고 먼저 뽀뽀해주고 그러네.
Limping Newlets.
이렇게 개그스럽게 먹는데?
Zappa. Hey, Yoon Zaruga.
알렉스도 배고픈가 봐.
Mwah.
빨리 밥 먹고 결혼하러 갑시다. 더운가 봐. 이제 날씨가 더워졌어. 벌써 여름인가요? 여름 되려면 조금 있어야 되는데? 이거 치우고 잠깐만, 그거 좀 치워봐. 어, 어, 예. 됐어. 아, 그리고 클럽으로도 초대할게요. 알렉스. 아니다.
Vilpa Shirsa.
아, 알렉스 클럽에 초대하지 말까?
Kibaru. Nibwasabu. Aragaba Amsumfalor.
여자들만 있는 클럽이라서 남편은 초대하기가 좀 그런데.
Chill, Shaylee, Bashin, Naboma.
<laughs> Kurgadan Yadavelt.
아니다, 초대하자.
Wambavoy Yambalala.
Hmm. Ah.
Fasanoi Valkim.
동화나라 클럽에 초대하기.
Uh, Vonti.
그리고 우리 결혼하자.
Muscat Trebe.
결혼 이벤트도 계획할게요.
Yaflabaflor. Femti Swibik, Skisnaplushi.
드레스 입고 결혼해야지, 결혼할 땐.
Parsagop Rabe? <laughs> Varnoi!
클럽 들어올래?
Ooh, Shababe.
좋아. <laughs> 뭐 이렇게 좋아해. 되게 귀엽네. 그리고 결혼도 할게요. 일단 이사벨이랑 엘렌이랑 크리스틴 초대하고요. 요리사 이런 건 다 필요 없어. 그리고 우리가 해놓은 어디 갔냐?
잠깐만. 국립공원은 여기 안 뜨나요? 공원. 아, 국립공원은 여기 안 뜨는구나. 어떡하지? 가가지고 둘이서만 해야 되나? 거기 가가지고
Pinarucha Sapa Axine Klaboom. Blofa Balaf.
알렉스랑 같이 국립공원으로 이동한 다음에 결혼하면 되지 뭐.
Boy Aragaba.
자, 왔어요. 어, 이거 입고 해도 되겠다. 아, 그래. 이거 입고 해도 예쁘겠다. 결혼식. 웨딩드레스랑 비슷한 색깔이니까 일단. 자, 결혼식장은 요렇게 해놨는데요. 무덤가랑 <laughs> 결혼식장이랑 같이 되어 있어가지고. 일단 우리 클럽원들을 어떻게 초대해야 되지? 현재 부지로 불러야 되나? 여기서 소셜 이벤트를 해가지고 여기서 결혼식을 못하나?
Arvini. Bouchard Kumiao. Unyab.
여긴 아예 그게 없구나. 장소로 선택이 안 되는구나. 맞네. 그러면은 모임 시작! 안 되네. 모임도 안 되고 그냥 현재 부지에서 놀자고 부를게요.
Turful Turpin.
놀자고 부르면 오겠죠?
Kirasha Yabasana Sura Sharp
일하고 있는 사람도 있으면 어떡하지? 아, 모두가 오고 있대. 어, 쟤 어디가? <laughs> 야, 네가 가면 안 되지. 우리 결혼식인데. 자, 일로 다 부릅시다. 어, 잠깐. 어머, 남편이 가버렸는데요? 남편이 갔어. 다시 불러. 알렉스, 네가 이러면 안 돼, 지금. 알렉스. 알렉스가
Ruhana Delopa.
가버렸어.
Kumar.
직장 갔나?
Axawa. Sul Sul.
잠깐만.
Boost. Bodhi Maruthe.
알렉스 잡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Sul Sul. Bomza Zip.
어머.
Dimpish.
어떡하죠? 얘 진짜 갔어? 아, 얘 왜 안 와?
아니, 장난하나. <laughs> 장난하나, 장난하는 거야?
Benja.
Wixinia. Zirkuni Swarspa.
Ah. Uh-huh.
Bifala Narble.
Ah.
Binvet.
Desmikas Karenzi.
당황하지 않고
Funchil Bratza. Spapam.
알렉스로 시점을 바꿔볼게요. 아, 알렉스로 시점 바꿔서 데리고 오면 되지. 그렇지. 장난하나. 지금 결혼식 하려고 다 같이 모인 건데 가면 어떡하냐? 야, 빨리 와. 이거 그만두고 이른 퇴근해. 얘 장난하나 얘 지금.
Oh, Huskanam Baraza.
다 같이 가. 다 데리고 다시 국립공원으로 갈게요. 이러면 안 되지. 자, 됐어. 다 데리고 왔어요. 함께 가서 <laughs> 여기서 결혼을 하면 되겠죠? 자, 르네와 결혼하기. 진짜 근데 별거 없네. 요렇게 볼까?
Ooh, Nebana Riftu. Tuba? Uh,
Uh.
구경하나?
Oh. Clevite Cuba.
구경 안 하고 자기들끼리 놀고 있네요. 결혼식이 아니라서.
Halka Pinar.
Naya Floof.
Wadisa.
Russia. Zomas.
그래도 예쁘면 됐지 뭐.
Bruno.
예쁘면 장땡이지.
Garsha Harvin.
Krifoba.
Umbira.
Fusa.
One G?
Frolis?
Oh, Nerva.
Yanabi.
Hey!
Eve.
요렇게도 한번 볼까?
Ipaquex.
내 앞에 막 가리고 있어.
Hana Wanu. Gelbadori.
Orf Saparva. Sharu. Sangula Kidab.
<laughs> Wabarani Zimze.
Oh, you
응, 둘이 같이 서, 서약하네?
Nibahana Wasafre.
Oh, Exi.
반지를 르네가 주네요.
Yanabi.
Yalmu.
Mm.
Durkoy Moyi.
응, 이제 같이 살겠네.
Ruhana Delopa.
Issy.
Oh.
얘네한테 뭐라 그러냐? <laughs> 바로 그냥 합칠게요. 르네를 합칠까? 르네가 이쪽으로 오는 게 낫겠지? 부지의 모든 가구 판매하고요. 새로운 가족에게 이전되거나 판매됩니다. 됐어. 그렇다고 가구 다 없어지면 안 되는데. 자, 결혼식이 이렇게 금방 또 끝났어요.
Savar
가야겠다.
Spark.
집에 가야겠어.
Robo Klutz, huh?
어, 이 셋은 뭐 알아서 놀도록 놔두고. 자, 루카스네 집으로.
르네가 이쪽에 있네요. 때마침. 여기서 이러고 놀고 있어. 야, 그만 놀아. 르네도 직업을 좀 찾아줘야 되겠죠? 일자리 찾기. 르네는 뭐 하는 게 좋게, 좋을까? 화가? 화가 시킬까요? 화가 괜찮겠다. 화가 시켜야지. 패셔니스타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화가 일단은. 그림 그리기. 그림을 좀 어디다 설치해둘까? 그림 그리는 거? 이젤, 이젤 좀 살게요. 요것밖에 못 사, 지금. 약간 요런 색으로 살까? 잠깐만요. 아니야. 요 색이 어울릴 것 같아, 이 집엔. 여기다 딱 두면 되겠죠? 여기다가 두고 그림을 한번 그러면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반 그림, 대형으로. 대형 그림 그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 근데?
Vilpa bre. Turful.
오, 벌써 다 그려가네.
I see Wifton.
알렉스 와가지고 옆에서 끊임없이 떠드네요.
Smirk. Vilpa bre. Shabini Jabbit. Smirk. <laughs> Was. Yeah.
알렉스가 요리하나 보다. 근데 자기 것만 하는 것 같아요, 왠지. 칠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 수집가에게 일단 팔아볼게요, 우선은. 그리고 한 장 더 그리면은 되겠다. 풍경화. 그냥 일반 그림으로. 칠십오 퍼센트 완료됐는데?
Zonksa Ziragwa.
Gaba, Gaba, Pomeray Guas, Confli, Finia Pafim, Scuba, Watanabe.
어, 다 그렸어. 이것도 팔고. 이제 밤이니까 얘 밥 다 먹었나? 애 가지자고 하자.
<laughs> No.
오, 분위기 좋은데. 세레나데 연주 한번 하고.
Borba, Jossa, Zasp, Shuna.
잘 부르네.
Mmm.
Ah.
허니문 베이비. 아기 가지자고 노력해볼게요.
Bob Nadizi.
Ah.
됐다. One shot one kill 되려나? 한 방에 되려나?
Uh-huh.
자, 일단 얘는 일어났어요. 일단 소변도 마렵거든요, 지금. 아니다. 임신 테스트 해봐야지. 아, 르네가 아이를 싫어함 특성이 있네요. 그래도 뭐 자기 자식은 좋아하겠지. 됐으면 좋겠다. 어, 바로 됐네요. 어, 바로 배 나왔어.
Tebene Elfris?
좋아하려나?
<laughs> Volo
Oh, Winubu?
어, 좋아한다.
Vide. <laughs> Hmm.
막 좋아 죽는다.
Hmm.
Chasizzle.
이제 말고 일단 좀 자라. 얘네 둘이 대화 나누네요.
Ruskin, Pima,
Mm.
어, 보기 좋다.
Galim, One, Elfin Ober.
어떡해. 보기 좋다 되게. 애기가 좀 예쁜 애로 태어났으면 좋겠어. 이 둘이 얼굴을 섞었으면은 예쁜 애로 태어나야겠죠? 일단 재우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